서기 동작 모아서기, 나란히 서기, 주춤서기, 모아서기, 앞서기, 앞굽이, 뒤굽이, 모아서기. 차렷. 자, 준비. 주춤서기. 주먹 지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막기 동작. 아래 막기, 아래 막기, 몸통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얼굴 막기. 바로 쉬어. 앞차기 하나, 오른발 칠게요. 둘, 셋, 발 바꿔. 왼발 차기 하나, 둘, 셋, 발 바꿔. 자, 돌려차기 하나, 둘, 셋, 발 바꿔. 자, 이번엔 뛰어차기 하나. 그렇지. 좀만 더 높게. 셋, 오, 한 번 더. 셋. 잘했습니다. 바로 쉬어. 자, 자기 자리에서 다리 벌리기 준비. 앉아주세요. 다리 벌려서. 네. 왼쪽으로 숙여줄게요. 하나. 자, 허리나 엉덩이 앉아주세요. 네. 왼쪽으로. 그렇지. 오른쪽으로 둘. 앞으로 숙여주기 셋. 바로. 네, 일어서. 하나, 둘, 셋. 네, 차렷. 경례. 격파 준비. 네, 격파, 아니, 아니, 아니. 격파하면 하는 거예요. 격파! 야, 아람이 잘했어요.